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차량은 야, 알았어. 빠져야겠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타 매장에 왔습니다. 자, 토요타 여기 수원 전시장이고요. 이영근 부장님께서 이렇게 시승 협조를 해주셔갖고 시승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개인적으로 감사드리고, 토요타 궁금하신 분들은 이영근 부장님께 연락 주시면은 굉장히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프리우스 요거는 XLE 모델이에요. XLE 모델이어서 이제 옵션이 조금 좋게 들어간 모델인데, 요게 이제 19인치 휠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타이어가 요게 이제 조금 좋은 타이어, 미쉐린인가? 네, 그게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앞좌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고 썬루프 들어가고 요렇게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 프리우스 하면은 또 워낙에 유명한 게 연비잖아요. 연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 한번 타보고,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또 처음인데 저 혼자 또 가야 돼 갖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네요. 자, 가봅시다. 자, 요거는 차량 가격이 4,990만 원짜리고요. 예, 223마력에 기존의 모델보다 마력이 조금 더 늘었고요. 연비가 19km가 나옵니다. 19km. 야, 19km가 이게 참 가당키나 한 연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요게 프리우스는 타보시면 연비가 19km 더 나올 거예요. 아마 이게 정말 어마무시한 연비를 자랑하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는 굉장히, 사실 연비가 이거보다 더 좋은 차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연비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차의 내부가 사실은 <laughs> 저번 세대까지는 조금 내부가 그랬어요. 왜냐면은 요쪽에 이제 모니터 하나 가운데 있고 앞에 계기판도 없고, 그리고 내비도 되게 좀 사실 마음에 안 드는 내비가 있었고, 그리고 토요타가 장고장이 없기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요쪽에 있는 부분들이 되게 좀 고장이 잘 나는 편이었어요. 그래갖고 아, 이런 부분은 정말 좀 별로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디스플레이도 되게 커졌고 전체적으로 내부 디자인이, 야, 얘네가 욕을 많이 먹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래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요 계기판이 풀 컬러 약간 뭐 FHD 요렇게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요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세팅을 했네요. 요건 좀 아쉽습니다. 예. 그래도 요게 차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워낙에 주행감도 좋고 힘도 좋고 연비도 좋고 진짜 팔색조 차량은 이 차가 아닐까 싶어요.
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간 스포츠로 한번 놔볼게요. 일단 어떤 반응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는데, 사실은 저희 집의 차가 프리우스예요. 그래갖고 요 이전 세대 모델이기 때문에 프리우스에 대해서는 차를 꽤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저희 이전 세대 모델은 주행하면은 살짝 거친 느낌이 있었는데, 야, 얘는 그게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주행감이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되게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프리우스가 되게 특징인 게 스포츠 모드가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 저도 타보면서 이게 연비를 위한 차량이고 저희 부모님이 연비 때문에 구매를 하신 거예요.
약 4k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진짜 연비 하나 보고 구매를 한 건데 저는 스포츠 모드를 놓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차가 엄청 잘 나갑니다. 예, 토요타가 원래 이렇게 차가 잘 나가나? 이렇게 싶을 정도였는데 이 차도 되게 잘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카메라가 계속 있어갖고 내가 밟질 못하겠네? 까야. 하지만 여러분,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과속은 금물이라 제가 밟는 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앞에 차들도 많고 그리고 오늘은 위험하니까. 근데 제 경험상 꽤 괜찮은 출력을 자랑하면서, 그리고 에코 모드로 가면은 정말로 이건 농담이 아니에요. 기름을 만땅 넣고, 이 앞에 이 차 뭐냐? 저 차 뭐야? 뭔가 가림막을 하고 가고 있는데? 야, 뭐 따라가 볼까? 따라가 보자. 난 네가 어떤 차인지 궁금해. 저거 뭘까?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궁금하다 진짜. 이거 뭐야? 여러분, 이 차 뭘까요? 제네시스인가? 제네시스가 가림막 할 차가 지금 있나? GV70 같은데, 근데 GV70은 새로 나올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깜빡이 켜진 거 보니까 GV70은 맞는 것 같아요. 네. 아유, 너 못 따라가겠다, 야. 안녕.
괜히 내려왔네? 조금 더 갈 걸 그랬나? 자, 어찌됐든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 요게 한 달에 한 번 만땅 채우면은 그걸로 한 달 쓸 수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한 달 연비가 한 6, 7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물론 키로수에 따라 이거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저희 집 차는 그랬어요. 그래서 야, 진짜 연비로는 이거 따라갈 수 있는 차가 진짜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약 200m 앞 신호 구간입니다.
이게 트림이 두 개예요. 트림이 두 개인데 낮은 트림, 이제 LE trim인가? 그거는 차량 가격이 4,600만 원이고, 그리고 조금 좋은 trim XLE 같은 경우에는 4,900만 원의 가격인데, 근데 실제로 옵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약 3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심지어 요 시트도 가죽이 아니고 그 하위 트림은 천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열선 스티어링 휠도 안 들어가고요. 그렇게 좀 옵션이 좀 빠진 게 있어 갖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300만 원 더 주고 XLE를 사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왜냐면은 이런 불편함이 몇 년 동안 지속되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서요.
약 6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요게 차라리 조금 비싼 걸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근데 요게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가격도 살짝 좀 올라갔어요.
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거는 사실 가격이 뭐 안 올라갈 수가 없겠죠. 근데 정말 확실한 거는 이거 기름값으로 다 빼요. 그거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프리우스 구매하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차는 진짜 부드러워졌다. 이게 하이브리드는 사실 살짝살짝 이질감이 좀 있거든요. 처음에 전기모터 가는 거랑, 그리고 엔진이 개입되는 그 부분이랑, 그리고 하이브리드 처음에 적응을 못했던 부분이 뭐냐면, 배터리가 떨어지면은 엔진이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요. 근데 그때 소리가 좀 시끄럽습니다. 윙 하면서 좀 많이 시끄러운 소리가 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적응하는데 한 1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요거는 그런 단점들이 어느 정도 극복이 된 듯한데 뭐 전혀 그런 거 없고, 그냥 일반 가솔린 차랑 다를 게 하나 없으면서, 아까 전기 모드로 가다가 이 엔진이 개입한 거를 몰랐어요.
이전 세대는 이게 확 느껴지거든요. 아, 지금 엔진이 개입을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게 이게 한 번에 딱 느껴질 정도로 부르릉 하면서 요 엔진 사운드가 아니 엔진 느낌이 싹 들어가는데 얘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발전한 게 아닐까 요런 생각입니다. 아, 주행감은 진짜 좋네. 이야, 아니 우리 차는 이 정도로 좋지 않았는데. 어허, 참. 상상도 못했어. 진짜 이렇게 큰 디스플레이가 프리우스에 들어갈 거라고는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되게 좀 무광 느낌의 이 플라스틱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요. 예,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갔기 때문에 차가 야, 괜찮은데? 차는 무슨 스포츠카처럼 디자인을 해갖고 완전히 무슨 나는 뭐 람보르기니 이런 거 베낀 건 줄 알았어, 디자인 처음에. 근데 좀 다르더라고요. 예, 근데 야, 그러면서 내부의 이 핸들을 좀 이렇게 둔탁한 거 말고 좀 얄쌍하게 만들어줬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 이게 운전하면서 핸들 디자인이 예쁘면은 왠지 좀 기분이 좋거든요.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근데 야, 토요타가 참 이런 거 진짜 보수적이에요. 예. 전체적으로 차가 진짜 좋아졌다라는 생각이고, 야, ambient light까지 들어갔어. 세상에. 아휴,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예. 무선 업데이트가 완료됐답니다. 야, 혹시 요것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3년 무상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3년 지나면은 이제 저거 유료로 가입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게 아마 12.3인치 디스플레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자, 유턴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은 좀 한번 달려보고 싶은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오늘 비가 와갖고, 요게 좀 어렵게 됐어요. 그래서, 비가 안 왔으면은 좀 여러 가지 테스트를 좀 해볼 텐데, 그거는 좀 아쉬워요. 하지만 요거는 사실 쏘는 맛 뭐 이런 느낌으로 타는 차가 아니고, 경제적인 연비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놓으면 잘 나가요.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느 정도는 잘 나가요. 막 BMW 막 뭐 이런 스포츠랑 비교하기는 무리인데 솔직히. 그런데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출력을 나타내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거는 꼭 타보시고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요즘 전기차가 실제 이영근 부장님도 저한테 말씀을 하셨는데, 전기차 화재 사고 이후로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대요. 그래서 토요타가 또 하이브리드의 대명사 아닙니까? 예. 그래서 요 차가 꽤 인기가 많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기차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만족도가 되게 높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예전에는 요거 낮은 등급으로 하셔도 딜러분들이 시트를 가죽으로 바꿔주고 어느 정도 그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뭐 굳이 가죽 시트만 있고 뭐 다른 거 이렇게 뭐 그런 거는 좀 불필요하다 싶으시면은 낮은 트림을 구매하셔도 되는데, 사실 지금까지의 패턴을 보면 옵션이 빠져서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제 아래 트림하고 상위 트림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면은 감수하고서라도 타는데, 요거는 한 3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위 트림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가 정말 편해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어서 최고입니다. 솔직히. 가격 대비 가격이 좀 비쌀 수도 있는데 이게 기름값으로 다 뽑아낸다 라는 생각을 갖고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고장이 없습니다. 고장이 없어서 저희 집 차도 지금까지 요 내비가 말썽을 한번 일으켰을 뿐이고 엔진에 뭐 문제가 있거나 해갖고 서비스 센터 가서 뭐 고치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정기검진만 정기검진, 뭐 건강검진도 아니고 그냥 정기적으로 그 1년에 한 번씩 하는 그 검사만 받았어요. 그래갖고 요 차는 진짜 토요타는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 없는 차의 대명사로 또 유명하니까 그것만 기억하셔갖고 구매하는데 그 정도면은 사실 수리비 많이 나오는 것도 나중에 AS 기간 지나가면은 돈이 많이 들어요. 근데 요거 타시면은 최소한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6, 7년은 차 수리하거나 이런 거에 돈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냥 타실 수 있으니까, 그걸 생각하셔갖고 차 구매하시는데 고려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부드럽네요. 아, 좋아, 좋아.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컴포트인데도 불구하고 힘이 꽤 괜찮아요.
약 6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요게 하이브리드가 확실히 일반 가솔린 자연흡기보다 확실히 힘이 좋아요. 네, 그거는 되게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전기 모드 갔다가 휘발유 꼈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갖고 막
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거슬리는 그런 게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요즘은 진짜 하이브리드 타시면은 만족도가 되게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야, 뭐, 야, 이런 메탈 재질은 상상을 못한 거야, 진짜. 진짜 상상을 못했어. 야, 좋네요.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차량은, 야, 알았어. 빠져야겠다. 자, 요렇게 차량을 한번 시승을 해봤는데 오늘 좀 비가 와갖고, 그리고 이제 시간 제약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laughs> 핑계를 대자면 크라운을 또 이제 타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리뷰를 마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차량은 진짜 요게 진짜 정숙하고 정말 조용하기 때문에 한번 직접 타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할인이나 이런 건 없어요, 토요타가. 사실 그게 제일 아쉬운 게, 토요타는 굉장히 보수적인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막 BMW나 아우디처럼 물량 왕창 들여와 갖고 막 폭탄 세일 해갖고 왕창 빼서 왕창 빨고, 아니 왕창 팔고 그러고 나서 또 들여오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조금 조금 들여와 갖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토요타가 할인해 갖고 막 많이 팔거나 이런 거를 좀 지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할인은 없고 요 정가대로 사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요 차는 아마 그렇게 사셔도 후회하시지 않을 차량이어서 한번 여기 시간 되시면은 수원전 시장에 오셔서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요 주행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그 댓글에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세대, 프리우스 이전 세대 모델은 제가 오래 탔기 때문에 그것랑 비교해서 뭐 여쭤보시거나 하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답변 드릴 수 있으니까, 예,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프리우스 시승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